어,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어, 경기 날에 생일이었는데, 아, 아무래도 조금 시합할 때 조금 이게 저희는 지고 이기고가 좀 있어가지고 조금 어, 오늘은 좀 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조금 마무리 좋게 해서. 좋은데 오늘 좀 놓치는 게 좀 많아가지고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가장 먼저 축하해주나요?
어, 그냥 다, 다 해줬어요. 오늘 축하한다고, 네.
같이 축하해주나요?
어, 민경 언니도 해주고, 또 아침에도 또 애들이 다 축하한다고. 네, 제가 여기 있거든요. 아, 네. 오늘 또 경기장에 엄청 또 꽉 채워서 어, 응원 되게 많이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쁘고요. 또 거기에 이제 힘입어서 저희가 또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네, 앞으로도 어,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집이다. <laughs> 왜냐면 되게 오래 있어가지고 이제는 조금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좋아요. 구독도 좋아요. 아, 이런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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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현대건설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